오늘 도시락 완성. 초간단 도시락 완성.
응?
응?
나食べたくない。
구독.
今泣くところだったわ。めちゃくちゃうまいわ、これ。何ベラってこれ、外れの魚のはずだけど、めちゃくちゃうまいんだけど。やばいわ、これ。でもこれ確か関西では高級魚としてあ、これはやばいわよ。
왜?
うわー、だなんてダウンロードする必要ないわね、これ。やばいわ、この大根の予想以上にうまい。大根の方がうまいわ、これ。
응?
めちゃくちゃ甘いね、この大根。
誰かおしっこ。
일 가려고 시동 켰는데 저번에 애들이 장난치다가 배터리가 <laughs> 나갔었는데 배터리가 지금 또 방전돼가지고 <laughs> 남편 기다리고 있어요. 남편이 온대요. 진짜.
어, 됐어? 응.
타.
요즘 카이가 엄청 잘 먹거든요. 그래서 코스트코 이번에 갔었을 때 요거 뼈 사왔어요. 이거 가지고 갈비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처음으로 만드는 거예요. <laughs>
오. 여보야, 이거 그 소다 그 사오지 마 이거. 애들 안 먹어.
왜? 진짜?
어. 이거. 안.
안 돼. 뭐 딱딱딱 되던데.
그거.
이거 아닌데? 오, 대박. 오.
응.
이렇게 만들었는데 저는 좀 매콤한 게 먹고 싶어가지고 따로 어른용은 나누려고요.
結構ね。
완성.
大丈夫だよ。
우리 거는 고추 넣었어.
うん。いただきます。
아, 니꼬, 맛있어?
응.
더워 죽겠는데. 맛있어, 카이? 이거 해줘야지. 맛있어, 하루? 이거 해야지.
야미!
니꼬, 덥지?
응.
옷 벗자.
응. 야.
더워.
응.
옷 벗자.
야.
<laughs> 옷 벗자.
마마. 야.
옷 벗자.
야.
옷 벗자, 더워.
응.
자, 벗자.
야.
안 더워?
마마. 응.
안 더워?
응.
괜찮아?
응. 응.